간절히 소망합니다. 창세기서 십사 장 십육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날 하나님의 그 진리, 하나님의 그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하나님의 의로 교육되는 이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창세기서 십사 장 십육 절의 말씀 우리가 다 같이 찾아 합독해 보길 원하는데요. 창세기서 십사 장 십육 절의 말씀은 구약성경 십칠 페이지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창세기서 십사 장 십육 절의 말씀 우리가 다 같이 찾으신 줄 알고 함께 합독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멘. 창세기서 십사 장 십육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다 찾아왔더라 라는 주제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이렇게 따라 어, 이 우리의 오늘 설교 제목을 함께 외쳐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다 찾아왔더라. 다 찾아왔더라. 무엇을 다 찾아왔는지 우리가 대략 이 내용을 알고 있는 내용이긴 합니다. 어, 조카 롯을 어, 그 어디로부터 어, 찾아왔던 아브라함, 그리고 멜기세덱, 어, 살렘왕 어, 멜기세덱을 어, 만나고 그의 앞에 어, 십분의 일, 그 십일조를 바치고 축복을 받는 데까지 우리가 어, 한편으로는 익숙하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의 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사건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강해 설교를 통하여서 우리가 창세기로부터 쭉 우리가 한 장 한 장 살펴보고 있는데, 오늘날 창세기서 십사 장 십육 절의 말씀 다 찾아왔더라 라는 그 제목은 무엇을 가리키고 우리에게 무엇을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하고 하나님의 의로서 교육하려 하시는지 우리가 이 말씀을 살펴보길 원합니다. 창세기서 십사 장 십육 절의 말씀 가운데에요, 히브리어 이 슈브라는 단어가 있어요. 우리가 창세기서 삼 장 십오 절에 어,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어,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즉 예수님께서 어, 음부의 권세인 사탄의 머리, 그 권세를 상하게 하시는 데에 쓰이는 슈프라는 단어가 있고, 어, 여기에서는 어, 창세기서 십사 장 십육 절의 말씀에서는 슈프가 아니라 슈브라는 단어가 있어요. 슈브라는 단어는 어, 되돌아가다 혹은 오다 혹은 회복하다라는 의미를 어, 갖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더욱더 전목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어, 중심 단어이겠어요. 음, 돌아오다, 즉 되돌아오다 혹은 회복하다. 우리의 영적인 삶을 회복해야 돼요.
우리가 음부의 권세에게 빼앗겼던, 우리가 하나님에게 집중하고 하나님에게 바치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해야 되는 우리의 발걸음을 뺏어갔던 그 음부의 권세, 이 공중권세를 잡고 있는 이 사탄에게 빼앗긴 것이 있다면 오늘날 분명히 찾아서 바른 길, 그 정도의 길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로, 그 시온의 대로로 우리가 함께 믿음의 발자취를 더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변함없이 강해 설교식으로 특히나 창세기로부터 나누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롯을 구하는 그때의 스토리를 담고 있는 역사적 배경이에요. 특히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 성경은 판타지 소설이나 어떤 허구, 픽션의 어, 전개를 담은 책이 아닙니다. 특히나 역사적으로 모든 것들이 다 증명되었고 또한 증명되고 있고 그것들이 성경의 무효성을 동시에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 너무나도 우리가 주의 깊게 성경을 날마다 묵상하고 있고 또한 묵상해야 될 이유일 것입니다. 어, 창세기서 십사 장 십육 절의 본문의 어, 말씀의 내용을 모두 이해하고 헤아리기 위해서 우리가 십사 장 일 절로부터 십오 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면서 어, 제가 미리 지도를 그려놨어요. 너무 이게 많아서 오늘은 음, 그렇게 아시고 이 지도들을 참고하시면서 오늘 이 배경과 사건 그리고 또 인물, 지역, 지명들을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창세기서 십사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당시에 시날왕 아므라벨과 엘라살왕 아리옥과 엘람왕 그돌라오멜과 고임왕 디달이 소돔왕 베라와 고모라왕 비르사와 아드마왕 시납과 스보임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알 왕과 싸우니라. 이들이 다 싯딤 골짜기 곧 지금의 염해에 모였더라. 이들이 십이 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십삼 년에 배반한지라. 제십사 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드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 함에서 스스 족속을, 사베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호리 족속을 그 산 세일에서 쳐서 광야 근방 엘바란까지 이르렀으며, 그들이 돌이켜 엔 미스밧 곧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온 땅과 하산손 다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과 아드마 왕과 스보임 왕과 벨라 곧 소알 왕이 나와서 싯딤 골짜기에서 그들과 전쟁을 하기 위하여 진을 쳤더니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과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 네 왕이 곧 그 다섯 왕과 맞서니라. 싯딤 골짜기에는 역청구더기가 많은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에 그들이 거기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하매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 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람에게 알리니 그때에 아브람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의 상수리 수풀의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람과 동맹한 사람들이더라. 아브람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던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멘. 우리가 이 창세기서 십사 장 일 절로부터 총 열여섯 개의 구절을 읽어봤어요. 어, 간략하게 이 스토리의 전개 내용을 어, 전개된 내용을 어, 살펴보고자 해요. 이 앵글 좀 비춰주시고요. 음. 우선 대상 인물들은 사 대 오예요. 그죠? 음. 그돌라오멜 왕과 더불어서 나머지 그 세, 어, 더불어서 총 네 개의 어, 왕들이 어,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이 이 네 개의 왕들이 어, 이 소알 땅, 그렇죠? 소알 땅의 이 다섯 성읍의 왕들을 어, 왕들과의 사 대 오 전쟁을 하는 거예요. 이 사 대 오 전쟁을 하면서 어, 어떠한 것을 어, 전략적 요충지로서 삼냐 하면 어, 정, 정복을 하냐 하면 이렇게 뭐 또 이거 지워야겠네.
이렇게 정복, 정복을 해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엔비스밧 갔다가 하산손다말 갔다가 싯딤에서 이 네 개의 왕국과 부딪히죠. 그렇죠? 격전을 벌이죠. 그리고 이 격전에서 어, 결국에는 이 다섯, 다섯 소알과 더불어서 소돔과 고모라, 이, 이 소돔, 고모라, 아드마, 스보임, 소알 그 성읍이 어, 패망을 해요. 역청에 있는 골짜기에서. 뭐 이것을 우리가 또 연구를 해보면 좋겠지만 어, 어, 특별히 가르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어, 어떠한 역청 구덩이에 빠져서 그들이 어, 졌다라고 하지만은 영적으로 좀 살펴볼 것은 있지만은 오늘은 어, 이렇게 좀 간단히 넘어가고요. 어쨌든 졌어요. 져서 이 특히나 소돔 땅에 소돔 땅에 소돔 땅에 어, 일 번 소돔 땅에 여기죠. 소돔 땅에 살던 조카 아브람의 조카 롯이 포로로 잡혀가요. 어디까지 잡혀가냐면 단 그리고 다메섹까지 잡혀가요. 그리고서 이 내용의 전개가 쭉 이루어져서 십육 절까지 오는 거거든요. 음, 십오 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그렇죠? 뭐 여기 좀 되겠죠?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다라는 내용의 전개입니다. 여기까지 우리가 제가 간략히 지도를 살펴보면서 여러분들과 제가 이전에 알고 있던 어, 일반적인 내용들은 다 나눠봤어요. 그렇죠? 모르는 거 아니에요. 모르는 거 아닌데 우리가 놓치고 있던 몇 가지가 있어요. 몇 가지가 있어요. 어, 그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드리는 자격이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이 사건의 개요들을 살펴 과, 과정과 개요들을 살펴보시면요, 정말 뜻밖의 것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요, 어, 아모리 족속 십삼 절에 이루고 있는 것처럼 아, 어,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알리니 십삼 절에 그때에 아브라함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의 상수리 숲을 근처에 거주하였대요. 우리가 지난주 나눴던 바와 같이 어, 우리가 헤브론에서 저번 주는 그 전개가 끝났는데 헤브론과 더불어서 이때 당시에는 마므레, 그렇죠? 상수리 숲을 근처에서 아브라함이 거주하고 있는데 그 마므레 상수레 마므레 마므레. 마므레 상수리 숲을 근처에 거주하고 있던 어, 아브라함에게 가서 에스골의 형제요 아넬의 어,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라함과 동맹한 사람들이었다라고 해요. 어, 어떠한 내용의 전개와 더불어서 어, 아브라함이 누리고 있는 혜택과 그의 환경의 변화, 사람에 이르기까지의 변화를 어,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에게 조카 롯과는 별개로 어떠한 연합, 그렇죠? 연합의 관계를 이루고 있는 이들이 어, 생겨났다라는 거예요. 헤브론, 그렇죠? 헤브론의 뜻이 뭐라고 그랬죠? 연합 혹은 동맹의 뜻을 갖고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 헤, 어, 아브라함이 어떠한 족속들과 이 가나안 땅의 족속들과 어, 동맹을 맺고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들로부터 어, 자신의 조카 롯이 어, 이 네 개의 성, 성읍, 그죠? 어, 그돌라오멜에게 잡혀갔다라는 소식을 접하게 돼요. 그리고서 이 십사 절의 말씀이 정말 우리에게 큰 교훈을 주는데요. 이것은 우리에게 가, 이것을 갖추라는 하나의 큰 교훈의 맥락이기도 합니다. 십사 절에 이르기를 어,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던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갔다라는 거예요. 마므레에 있으니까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이 단까지, 단까지 쫓아가요. 단까지 쫓아가서 십오 절 다 함께 읽어볼까요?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갔다. 뭐 여기가 제가 쓰진 않았는데 뭐 여기쯤 되겠죠? 호바까지 쫓아가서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다라는 어, 내용으로서 이 십육 절까지는 맞춰져요. 여러분, 음, 우리가 주일날 더 큰 아브라함의 언행심사뿐만이 아니라 어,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어, 주신 복, 그리고 깨달음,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어, 정말 충격적인 사건들과 나타남을 어, 주일날 나눠볼 것인데요. 어, 우리가 이 십육 절의 말씀까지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발췌해서 깨달아야 될 것은 그거예요. 자격이라는 거예요. 특히나 이 헤브론이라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라함과 동맹한 사람들이더라. 이런 동맹한 자들뿐만이 아니라, 즉 함께하는 헤브론, 즉 연합하는 자들뿐만이 아니라 그 땅에서 또한 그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에 대해서 우리는 주의를 기울이게 원해요. 어, 이들이 어떻게 훈련되어졌는지는 분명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과 소알의 모든 성읍의 헤, 그 헤더들 그리고 군대들을 갖다가요, 이 그돌라오멜 왕, 즉 일 절에 나오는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 이 네 왕이 어, 쳐부술 수 쳐부술 이 다섯 성읍을 쳐부술 만한 힘이 있는 어, 군사들이었단 말이에요. 전문적인 군사들, 전쟁에 능한 장사들, 그렇죠? 그런데 어, 이들을 삼백십팔 명, 단지 이 삼백십팔 명을 가지고 어, 쳐부쉈다라는 거. 어, 가나안 땅은 그때 당시에 어, 평지였고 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니었어요. 그렇죠? 요단강 근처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고 했는데, 그 땅에서 그 집에서, 그 집이 어디죠? 마므레, 그렇죠? 상수리 숲을. 그곳에서 어, 길리어진 자가 어떻게 이 대군들을 이렇게 무찌르고 자신 그냥 목숨만, 자신의 조카 롯의 목숨만 부지해서 몇 명의 희생을 더하고서 데리고 온 것이 아니라 그가 갖고 있던, 그렇죠? 조카 롯이 갖고 있던 그 모든 소유물조차도 다 회복시켜 갖고 올 수 있었냐라는 거예요. 도대체 무슨 훈련을 받았길래? 도대체 무슨 훈련을 받았길래 그 대군에게 압승을 거두고 돌아올 수 있었냐라는 거예요. 우리가 십칠 절로부터의 말씀은 주일날 알아볼 텐데요. 이 십칠 절 말씀 가운데에 등장하는 살렘왕 멜기세덱, 그렇죠? 이 살렘왕 멜기세덱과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가졌던 그 관계, 그 사건 가운데에서 정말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오늘은 정말 여기까지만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하나의 과제일 수 있겠습니다. 음, 돌아오고 되돌아오고 회복하는 우리의 영적인 삶, 도대체 무엇으로 가능할지 우리가 정말 정확하게 판단하고 정확하게 알 수 있고 정말 쪽집게와 같이 찝어서 이 말씀 가운데에서 밝히 우리의 삶을 비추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할렐루야. 시우브, 무엇으로 말미암아 이 삼백십팔 명의 길들여진 그 가신들과 그의 집 사람들로 인해서, 군사들로 인해서 조카 롯뿐만이 아니라 그 조카 롯이 소유하고 있던 그 모든 소유를 어, 또한 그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올 수 있었는지, 우리가 이것을 그냥 넘기면 안 되겠습니다. 정말 뭐 지도를 많이 그렸어요. 이것도 뭐 주일날에도 다시 쓸 건데 자세한 내용들은 주일날 나누고요. 하나의 과제, 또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어떻게 살아야 어떻게 살아야 어, 우리는 지금 이렇게 앉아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믿고 천국에 갈 거라는, 또한 가야 하는 목적을 삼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 집에 있는, 또한 우리와 육체적으로 떨어져 있는 우리 가족들과 친척들은요, 오늘 본문 말씀이 십육 절의 말씀처럼 음, 부녀와 친척, 뭐 재물을 우선 접어두더라도 부녀와 친척들을 우리가 살고 있는 이런 그리스도인의 삶 가운데로 찾아오게 해야 된다라는 것, 그것이 우리의 분명한 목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가 어, 이틀 동안 음, 십칠 절로부터 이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시면서 조금 어, 개별적으로 우선 찾아오셨으면 좋겠어요. 도대체 이 삼백십팔 명을 어, 이 마므레에서 어떻게 훈련을 시켰길래, 어, 그들의 헤더인 아브라함이 어떻게 어, 중심을 달리했길래 이러한 사건을 낳을 수 있었으며, 또한 더불어 나아가서 십칠 절로부터 이십사 절에 멜기세덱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대제사장이라고 하는 이 인물과는 어떠한 관계를 이루었는가 좀 궁금해오고 조금 무엇인가 좀 발췌해올 수 있는 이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나누고요. 음, 우리가 우리들의 목표에 대해서 알아보길 원해요. 잘 길러진 그리스도인이 되어, 이게 하나가 또 힌트가 될 수 있겠는데요. 잘 길러진 그리스도인이 되어 사랑하는 가족들을 다 찾아오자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다메섹, 다메섹까지 간 거예요. 사실 단까지 쫓아가서 단에서부터 또 이 차 전쟁을 벌여갖고, 그렇죠? 음. 호바까지 쫓아가서 자신의 모든 것을, 자신의 조카와 그의 모든 것을, 어, 부녀들을 다 찾아왔던 것처럼 하나님이 택하여 부르신 자들과 허락하신 땅이 아니라 어, 이른바 이방인의 땅, 또한 우리가 신약의 시대에서 언급하자면 어, 죄악으로부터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과 친족들을 이끌어내어 줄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잘 길러진 그리스도인, 사랑하는 가족들을 다 찾아올 수 있는 잘 길러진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들의 목표 이렇게 외쳐보기를 원합니다. 잘 길러진 그리스도인이 되어 사랑하는 가족들을 다 찾아오자. 잘 길러진 그리스도인들이 되어 사랑하는 가족들을 다 찾아오게 되는 참 그리스도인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라고 우리 다 같이 주님의 성호 세 번 부르짖고 세 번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주여.